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전두탈모, 전신탈모. 모발이식 시술에 머리카락 총량 감소. 최후의 수단으로 여겨지는 모발이식은 모발 숫자상으로는 총량 불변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이식된 모발의 안착 성공률에 따라 모발 숫자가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머리카락 수는 대략 10만 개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에 50에서 100개 정도 내외의 머리카락이 탈락하고 새로운 머리카락이 생겨남으로써 외형적으로는 비슷하게 보입니다. 만약 탈락되는 모발의 수보다 발생되는 모발의 수가 점점 적어진다면 탈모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민머리를 향해 나아갈 때 여러가지 수단 시도를 해보았지만 다른 치료에서 효과적이지 않을 때 탈모인들의 최종적인 선택 중 하나가 아마도 모발 이식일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모발 이식은 다른 부위, 특히 뒷머리카락을 옮겨 심는 방법입니다. 그러다 보니 두피 내 머리카락 개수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식하는 과정에서 모낭이 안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 두피 내 머리카락 개수의 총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머리카락 숫자가 줄어들음에 불구하고 탈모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으로 모발 이식인 것은 기존 탈모 치료의 한계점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즉, 외과적 시술이나 수술이 아닌 내과적 처치로는 기존 탈모 치료의 한계가 뚜렷하다는 방증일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